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조지아주로 있는 팔십오 번 하이웨이, 한인 커뮤니티와 가까운 노크로스 지역에 위치한 J그룹은 월요일 새벽부터 새벽 기도로 바쁜 한 주를 시작합니다. 기도로 한 주를 시작해 기도로 한 주를 마무리하는, 말씀과 찬송으로 하루하루를 맞이하는 J그룹. 오늘은 J그룹을 이루고 있는 그분들의 이야기를 듣고자 합니다.
제이그룹에서 근무한 지 이 년 정도 되었고요. 지금 현재는 프런트데스크에서 그룹의 안내를 맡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기독교 기업으로서 섬김과 봉사의 마음으로 고객을 모시고 있으며 저희 직원들 모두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가족처럼 일하고 있습니다.
한 칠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러빙 수지 간병회사의 간호사로 근무를 하면서 이제 서비스 신청하신 고객들이 등록을 하게 되면 가서 직접 건강 상태를 체크를 하고 그분들이 이제 가장 적절하게 어, 서비스를 잘 받을 수 있도록 그 계획들을, 간병 계획들을 수립해서 간병인 교육과 더불어 함께 실시하고 있고, 계속 그 업데이트된 서비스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계속 정기적으로 방문해서 만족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어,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일하는 거는 다 제가 필요한 부분들은 다 이렇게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다 잘 협조해 주시고, 또 제가 이게 주도적으로 독자적인 어떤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또 회사에서 또 그런 분위기를 많이 만들어 주셔가지고 굉장히 즐겁게 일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삼 년 넘었어요. 제가 하는 일은 고객들에게 간병인을 보내는 일이에요. 제가 고객과 간병인의 중간에 있는 거예요. 언제든지 고객들이 어떤 요구가 있으실 때 제가 간병인들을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이 일이 너무 귀한 일이어서 감사드리고 있어요. 저희가 어머니들 또 아버님들 이렇게 간병 받으시면 제가 중간에서 최대한 노력하고 저희 기업에서 여기 간병 음, 일이 메인 되기 때문에 그런 마음으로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한 지는 간병인부터 시작했어요. 팔 년 전이고 사무실에 들어온 지는 지금 한 사 개월 됐어요. 제가 담당하는 업무는 서류 관리, 어, 어머님들 뭐 Social Security card나 스탬프나 이런 거 renew 해주시는 거. 음, 괜찮아요. 보시다시피 분위기 좋아요.
네, 사 년 차 되고 있습니다. 저는 오피스 매니저로서 직원분들이 어, 일하실 때 불편함이 없도록 저희가 지원하고 있고요. 대외적인 업무도 같이 병행하고 있습니다. 네, 뭐 다른 분들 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좋습니다. <laughs>
교육, 건강, 복지 관련 사업과 더불어 J그룹을 함께하는 여러 임직원분들이 계십니다.
네, 십 년부터 저부터 일하고 있습니다. 네. 기획관리 담당이사인데요. 주로 케이스 매니저 후원, 또 간병인들 어, 후원해주고요. 또 어, 통신 같은 거 주로 하고요. 또 직업학교 담당자로서 이제 그들을 잘 교육시키고 또 사회 나가서 잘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보람 있습니다. 크리스천 기업으로서 우리가 사회 어, 빈약층이라든가 그분들을 발견 또 후원 도와드려야 되겠고요. 또 우리 학생들을 어, 많이 교육시켜서 우리 미국 사회에 진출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어, 저희 보람이자 또 당연히 해야 될 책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십 년 좀 더 된 것 같아요. 이천육 년도부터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주로 이제 직원들 인사 관리, 또 간병인들 뭐 어카운트 관리, 또 신학대학, 어, 직업학교, 어, 전반적인 행정관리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가 이제 노인복지 사업을 중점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요. 어, 굉장히 즐겁고 보람있게 모든 직원들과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하나의 문제는 선포하기 계신 것은 크게 쓰는데 여기서 사 예수님
J그룹 산하 러빙핸즈 시니어 센터는 아직 수그러들지 않은 팬데믹의 추이와 어르신들의 건강 문제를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식으로 운영되고 있나요?
시니어센터는 코로나 이전에는 여덟 시 반까지 어머니 아버님 모시고 와서 이곳에 다섯 시간 동안 식사하시고 노시고 즐기시고 배우시고 그런 스타일로 운영했었는데요. 최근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지난 삼월 이십삼일 이후 쉬다가 저희가 팔월 십칠일 날 줌으로 온라인으로 오픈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태블릿 피씨를 다 고객분들에게 대여해주고 그리고 사용법을 알려드리고 그리고 저희 라이드 팀장님들이 직접 가서 설치해드리고 그래서 지금 대략 백여 명 정도가 온라인으로 화상으로 줌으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향후 계획은 어때요?
현재 정부 방침에 따라 저희도 당분간은 대면으로 만나기 어려워하시고요. 또 저희 고객분들은 연로하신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움직이시는 데는 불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는 이런 줌으로 온라인 프로그램을 점점 강화하려 하고 있고요. 많은 고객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본인들의 즐기시던 영상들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 그것을 편집해서 다시 방영해드리고 또 리뷰하고 그런 식으로 진행하려 하고 있습니다.
네, 행정실의 실장을 맡고 있는 제니스 실장입니다. 제가 하는 일은 여기 센터에 관련된 고객들의 모든 서류를 봐드리고요. 통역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하는데 그것들은 주로 이제 Social Security Office나 뭐 모든 서류들 가져오시면 제가 다 전화도 해드리고 케이스 매니저가 한 달에 한 번씩 고객들이 통화를 해야 되는데 영어를 못 하시니까 제가 three-way call로 통역도 해드리고, 이제 첫 번째로는 저희가 도시락 일주일에 두 번 나가는데 그때 제가 이 숨은 그림 찾기하고 낱말 찾기를 이렇게 카피를 해서 어머니들한테 보내드려요. 그러면 제가 고맙다는 전화를 참 많이 받아요. 어머니들이 집에만 계셔서 되게 우울하시고 막 어떤 분들은 식욕도 떨어지고 그러는데 이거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푸신다고 너무 고맙다고 제가 전화 많이 받고요.
신앙 관련한 얘기 뭐 해주실 거 있으신가요?
예, 제가 처음 시작할 때부터 여기가 이제 기독교 바탕으로 한 그런 센터라는 거 알고 왔고요. 와서 저와의 신앙관하고 너무 잘 맞는 게 제가 어머님들을 대할 때, 어, 정말, 어, 성경에서 배운 대로 그런 신앙관을 가지고 대하기 때문에 전 너무 즐겁고 너무 재밌고 또 어머님들 아버님들이 굉장히 예뻐해 주세요. 그래서 또 사랑으로 저를 대해 주시니까 저는 또 그분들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하니까 힘든 거는 없고요. 저는 하루하루가 정말 빨리 갑니다. 그리고 정말 어머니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니까 너무 감사하죠.
예, 러빙핸즈 시니어 센터의 간호사를 맡고 있는 신경실입니다. 어머님, 아버님들 vital check, 그러니까 혈압, 당, 체온 같은 거 재는 거고요. 그래서 어디가 아프신지 아니면 뭐 병원에 언제 가셨는지 전반적인 어머님, 아버님들의 건강에 대한 상담도 하고 약을 드시는 거에 대해서 어떤 약을 드실 때 어떤 약을 같이 드시면 안 될 때 뭐 같이 뭐 이런 음식하고 병행해서 이런 얘기 좀 상담도 해드리고요. 저희가 지금 오픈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전화로 똑같이 하고 있어요. 다를 게 하나도 없고 이전보다 상담 시간은 더 늘어난 것 같아요. 신앙생활을 참 오래 했어요. 초등학교부터 지금까지. 근데 제가 꼭 뭐를 해야 되는지 그런 사명감 같은 게 사실은 많이 없었어요. 그런데 여기 제가 입사하고 난 후에 그 제가 가진 사명이 뭔지를 자각하게 되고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저희가 그거를 실천하면서 살려고 그러면 신앙생활도 더 좋아지는 것 같고 참 좋습니다.
J그룹 식품사업부의 운영을 책임지시는 셰프님도 계십니다.
세계복음화의 통로로 사용되는 저희 제이그룹의 식품사업본부를 책임지고 있는 식품사업본부 본부장 박성민입니다. 저는 지금부터 이 년 전에요. 지금 지난 구월달이 이 년이 지나갔는데요. 이 년 동안 어, 제이그룹에서 근무했습니다. 식품사업본부가 어, 여러 가지 일들을 맡아서 하고 있어요. 코로나 시기이기 때문에 집에서 음식을 도시락을 받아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어, 하루에 이백 인분씩 어, 도시락을 만들어서 보내는 일을 하고 있고요. 모든 행사나 어, 저희들이 음식까지 만들어서 캐터링 사업을 어, 함께 하고 있는데요. 밖에서도 필요한 음식이 있을 경우에는 저희 제이 캐터링 사업본부로 연락을 하시면은 어, 어떠한 음식이든지 한식, 중식, 양식 관계없이 주문해서 드실 수 있습니다. 아, 저희들이 하고 있는 일들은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쓰임받는 일꾼으로 어, 사명을 다하는 직원들로 뭉쳐서 어, 매일 아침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마무리하는 일로 저희들이 마치고 있습니다.
예, 실장 박은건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 구월에 입사하여 현재 근무 중에 있습니다. 조용한 환경에서 어, 시니어 센터에 출석하시는 어르신들을 한 분 한 분 잘 모셔드릴 때 뿌듯함이 있고, 제가 맡은 직책이 제이그룹의 어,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근무하고 있습니다.
조수지 대표님은 센터의 시작부터 지금까지 손수 어르신 한 분 한 분을 케어해드리면서 여러 많은 일도 있었다 합니다.
러빙핸즈 수지홈케어 조수지 대표입니다. 네, 힘들었다고도 볼 수 있지만 결과는 아주 좋게 나왔던 것들이 있어요. 특히 이제 제 기억에 남는 아버님 한 분인데 젊은 시절에 일찍 스트로크를 맞아서 어, 제가 처음 대면할 때는 노인 아파트에 휠체어 타고 계셨었어요. 그런데 아, 젊은 시절에 이렇게 아프다 보니까 굉장히 신경질적이고 누구든 만나면 화를 내고 싸우려고 해서 에, 저를 만나서 어, 많이 회복되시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아파트에서 쫓겨나셨어요. 너무 이, 이 말썽을 많이 피셔가지고. 그래서 앞, 또 다른 아파트를 해드리고, 그러고 나서 또 거기서 쫓겨나셔가지고 <laughs> 길거리에 전전하시다가 결국 한국 가셨다 몇 년 만에 다시 돌아오셨어요. 돌아오셨는데 저희 회사를 또 찾아주신 거예요. 그래서 또 그분을 여러 가지로 다 도와드리고 다시금 이 매, 저 간병 서비스 받게끔 해드리고 아파트 다 해드리고 어, 원하시는 걸 다 해드려서 지금은 너무 순한 양같이 변하셔가지고 너무 기뻐요. 그런 일이 있어요. 어머님, 아버님들한테 아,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 회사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의 복지 향상과 행복하고 즐겁게 아, 보내시기를 위하여 저희들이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어요. 항상 감사드리고요.
만들어주시는 호박죽이 참 인기가 있다고.
항상 이제 이렇게 편찮으신 분들한테는 제가 가슴에 닿는 게 많아요. 그래서 어, 사다 드리는 것보다도 제가 직접 가끔은 이제 만들어서 갖다 드리면 엄청 좋아하시고 또 그리고 회복하셨다고 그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너무 감사했죠.
J그룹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본 그룹은 이십육 년 전에 애틀랜타 신학대학이라는 우리 학교로 출발을 해서 신학대학을 이제 운영하면서 전문 직업대학이 또 필요하고, 직업대학을 세우다가 보니까 우리 졸업생들에게 뭔가 또 직업을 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방문간호회사를 세우게 되고, 우리 시니어 센터를 세우게 되고, 여러 가지 이제 기업들을 하나하나 그 졸업생들에게 뭔가 짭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오늘 이렇게 그룹으로 성장하게 됐습니다. 저는 목회자로 사명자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데 목적이 당연히 있고, 비크리스찬들에게는 사람이 좋아 사람을 섬기는 기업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사람을 도와주는 이런 기업으로 우리가 목적을 가지고 나오다가 보니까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고 또 이렇게 성장을 계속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십구 이 사태를 통해서 무엇보다 자연적으로 우리가 돌아가는 이 자연적 우리 삶이 돼야 된다. 그래서 테마 농원을 우리가 준비를 하고 영육간에 누구든지 와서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백 세 시대로 접어들고 있다가 보니까 우리가 시니어 분들이 생활할 수 있는 그 공간이 필요해서 그곳에 곁들여서 시니어 홈을 우리가 이제 준비를 하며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이 모든 사역을 사람이 끌어가야 되니까 이 사역에 정말 뜻이 있고 동참하고자 하는 분들을 다 발굴을 해서 그분들을 전문 단기 교육을 시켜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모든 그 사역, 사업에 그분들을 투입하고 또 때로는 파트너십으로 함께 갈 수 있는 이런 일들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J그룹은 오늘도 세계 복음화에 앞장서고 모두와 함께하는 기업이 되기 위해 신앙심으로 무장한 여러 산하 계열사들과 더불어 끊임없이 나아가고 있습니다.